안녕하세요. 오늘의 하체 근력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저를 바라보고 서셔서 오른발이 앞에 무릎 살짝 접었고요. 왼발 조금 뒤에 양손 앞으로 나란히요. 하나 하면 상체가 내려갔다가 둘 하면 상체가 올라와요. 둘, 팔은 제자리에요. 몸이 내려갔더니 만세한 것처럼 팔이 귀 옆에까지 왔고, 둘, 몸을 세우니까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한 것 같은 느낌. 셋, 둘, 넷, 오른쪽 엉덩이가 안 느껴진다면요. 왼발을 조금 들고 올라와 보세요. 다섯, 그러면 확실하게 오른쪽 엉덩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둘, 여섯, 체중이 오른발, 둘, 일곱, 둘, 여덟, 오른쪽 엉덩이 운동 중, 둘, 아홉, 둘, 열, 정지요. 오른손을 엉덩이 옆으로 가져와요. 하나, 밑으로 돌리면서 갔던 길로 돌아와요. 둘, 체중 오른발, 둘, 시선같이 오른손 따라갔다가 둘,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엉덩이 느끼고 여덟, 아홉, 열, 끝. 천천히 발을 바꿔서 반대쪽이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왼무릎 살짝 접어서 기다려 숨 마시고 하나, 손을 밀면서 상체가 내려갔어요. 둘, 앞으로 나란히로 돌아오고 둘, 여기서도 왼쪽 엉덩이 안 느껴지면 오른발 들어가지고 둘, 셋, 왼쪽 엉덩이 운동합니다. 둘, 넷, 체중이 왼발이요. 둘, 다섯, 둘, 절반 했네요. 여섯, 처음 때보다 훨씬 더 자극이 강해졌고, 둘, 일곱, 둘, 여덟, 두 개만 더요. 아홉, 왼쪽 엉덩이 운동. 둘, 열, 정지. 왼손 아래로 돌려요. 하나, 시선 왼손 따라갔다가 둘, 체중이 왼발. 셋, 넷, 엉덩이가 찌릿찌릿. 다섯, 엉덩이가 불타고 있어요. 여섯, 왼쪽 엉덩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발을 바꿔서 오른발이 앞에, 상체 숙여서 손끝이 바닥. 근데 이 동작이 너무 힘들면 방금 하셨던 동작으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 무릎 살짝 접었고요. 왼발을 뒤로 드는 것 열 개. 손가락 안 아파요. 체중이 뒤로, 오른발에 체중이 실렸습니다. 왼발 들게요. 하나, 오른쪽 엉덩이 운동할 거예요. 둘, 오른쪽을 느껴요. 셋, 넷, 손이 가볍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운동, 아홉, 열. 천천히 바로 발을 바꾸어서 왼쪽 운동으로 진행. 체중 왼발, 왼무릎 살짝 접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왼쪽 운동, 열. 다리 모아와서 천천히 올라섭니다. 저를 바라보고 서셔서 발바닥 골반 너비, 거기서 뒤꿈치만 붙였어요. 양손 골반, 뒤꿈치 서로 미는 것 열 개요. 하나, 뒤꿈치만 서로 조이자 엉덩이 아래쪽이 조여드는 느낌. 둘, 이렇게 뒤꿈치를 조여 엉덩이 운동으로 열 개 합니다. 셋, 뒤꿈치 조여요. 서로 밀어요. 뒤꿈치끼리 서로 밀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처럼 뒤꿈치 조이고 있으면서 까치발 드는 것 열 개. 하나, 엉덩이 느끼고 종아리도 느껴요. 오고. 둘, 엉덩이 느끼고 종아리 느껴요. 셋, 뒤꿈치 떨어지지 말고 붙어 있습니다. 넷, 순차적으로 엉덩이, 종아리 느낀 다음에 내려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꿈치 강하게 붙여서 아홉, 열, 끝. 마지막 동작. 발끝을 바깥쪽을 향하게 두 발 넓게 벌렸습니다. 양손 옆으로 나란히 하면서 내려갔다가 허벅지 안쪽에 힘을 느끼면서 오는 것 여덟 개요. 기다려 숨 마시고 내쉬며 하나, 손이 가는 방향으로 무릎이 접어졌어요. 올라와요. 둘, 올라올 때 그냥 올라오지 말고요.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면서 올라오세요. 그렇죠. 셋, 허벅지가 멀어졌어요. 허벅지가 가까워지면서 힘이 들어가지고. 넷, 둘, 다섯, 여유되면 조금 더 앉아보세요. 허벅지 안쪽에 자극. 여섯, 둘, 일곱, 둘, 마지막 여덟, 허벅지 정지, 양손 저를 바라보면서 반만세. 손바닥을 앞쪽으로 엎어보세요. 하나, 그렇죠. 둘, 다시 세워요. 셋, 넷, 다리에 힘. 다섯, 버텨요. 여섯, 일곱, 더 앉아요. 여덟, 아홉, 열. 끝. 천천히 일어서서 발을 모아옵니다. 제자리 걷기 세 번, 두 번, 한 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